안녕하세요 여러분, B급티비의 브루스입니다. 요즘에 브이로그를 주로 스마트폰으로 많이 찍죠. 스마트폰 카메라가 워낙 괜찮기 때문에 스마트폰만 있으면 브이로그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리뷰 영상들도 거의 다 사실 찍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것저것 액세서리를 가지고 브이로그를 찍게 되는데, 필요한 대부분의 것들을 하나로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있더라고요. 바로 이렇게 스마트폰과 필요한 조명, 마이크 이런 것들이 섞여진 브이로그 키트가 있습니다. 자, 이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, 아마 이 브랜드 자체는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잘 모르실 수 있어요. ANDYCINE, 뭐 이렇게 읽어야 되나? ANDYCINE, 예, 이렇게 돼 있는 브이로그 촬영 키트인데, 구성품이 어떻게 돼 있고 또 이런 것들을 실제 사용해 보니까 어떤 게 좋더라, 또 어떤 건 아쉽더라 라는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해드릴게요. 구성품 먼저 보시죠. 네, 지금 브이로그 키트 가지고 밖에 나왔는데요. 어, 이 마이크가 잘 들어가는지 궁금해서 지금 야외, 어, 바람 불고 있는 야외 환경에서 찍어보고 있습니다. 음, 잘 들리시나요?
네, 그렇게 해서 지금 이 ANDYCINE의 브이로그 키트를, 촬영 키트를 써보고 있는데, 일단 가성비는 진짜 좋습니다. 이게 지금 어, 아마존 십일 번가 아마존 십일 번가를 통해서 아마존 제품을 또 살 수 있잖아요. 지금 보이는 구성품, 지금 아이폰 빼고 <laughs> 이 모든 것들이 다 해서 육만 원대 지금 십일 번가 아마존에서 올라와 있더라고요. 굉장히 저렴하죠. 그래서 가성비는 와 진짜 좋습니다. 그리고 그 가격 대비 이 하나하나 액세서리 기기들의 기능이 꽤 많이 배려가 돼 있어요. 제가 배려가 돼 있다는 게 뭐냐면, 분명 이 제품을 기획하고 이렇게 구성한 사람이 브이로그를 많이 찍는 사람일 거예요. 브이로그를 많이 찍어본 사람이 이거를 구성했겠다 싶을 정도로 하나하나의 기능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쓴 흔적들이 있습니다. 일단 인상적인 게 이 조명, 이 조명이 RGB 조명이거든요. 이렇게 작아 보여도 어, 색깔 따라, 그 다음에 켈빈 값에 따라 모든 화이트 밸런스에 대응하는 조명들이 다 가능합니다. 밝기 조절, 색깔 조절, 이게 다 돼요. 그런 조명들이 사실 브이로그를 찍다 보면 꼭 인물만 찍는 게 아니라 사물을 찍다 보면 여러 가지 RGB 컬러 조명도 좀 필요하거든요. 이런 것들이 이 작은 하나에 다 집약돼 있다. 그러면서 C타입 충전도 되죠. 작아서 어디든 휴대할 수 있는 그런 조명입니다. 특히 이렇게 셀카 촬영을 할 때는 이 정도 조명으로도 충분히 밝기를 확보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외장형 마이크, 사실 브이로그에서 마이크의 중요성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. 이 마이크가 외장 마이크가 이렇게 어, 충격 방지 장치까지 해서 달려 있고, 케이블들이 카메라용과 스마트폰용으로 다 준비되어 있다는 겁니다. 저는 지금 아이폰용으로 쓰고 있어서 아이폰은 특별히 이 원래 가지고 있는 이어폰 젠더죠. 애플 정품 이어폰 젠더를 여기다 마이크에다 끼우면 아이폰 라이트닝 단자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휴대폰 거치대는 뭐 만듦새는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삼각대를 이 방향으로도 끼울 수 있고 뒤로도 끼울 수 있고, 그리고 이런 조명을 달 수 있게 위에 콜드 슈도 다 마련이 돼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촬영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요소들을 갖췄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에요. 그 다음에 이 삼각대도, 이 작은 미니 삼각대도 그냥 삼각대가 아니라 일단 ball head, ball head도 이렇게 수직으로 세울 수도 있고, 삼각대를 여기다 끼우면은 구십 도로 끼울 수도 있는 그런 볼 헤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아래 삼각대도 벌어지는 각도가 이렇게도 되고, 이걸 누르면 이렇게 완전히 벌어지기도 합니다. 어, 적당한 각도와 완전히 벌어지는 각도까지 두 개 다 대응이 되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거는 웬만큼 다 갖추고 있어요. 그러면서 이렇게 셀피 그립도 되니까 들고 다니기 편하고요. 세 번째는 이 많은 액세서리들, 지금 조명 있죠, 마이크 있죠, 그 다음에 이 휴대폰 거치대 있죠, 볼 헤드 있죠, 삼각대까지 이 다섯 가지를 다 합친 브이로그 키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가볍습니다. 이 녀석이. 이 구성품이 많기 때문에 사실 무거울 수 있거든요. 스마트폰 무게까지 더해져서 이렇게 했을 때 좀 무겁거나 팔 아프거나 이래버리면 잘 안 쓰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소재를 굉장히 가벼운 걸 썼습니다. 가벼운 경량 플라스틱을 써서 가벼워요.
대신 뭐 메탈의 그런 고급스러움과 이제 믿음직함, 묵직함 이런 건 없어요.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쉬운 점일 수도 있는데, 저는 차라리 이렇게 플라스틱을 많이 쓰더라도 가벼운 게 더 낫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가볍고 경쾌하다, 이거를 오히려 장점으로 꼽았습니다. 아쉬운 점도 있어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고급스러운 메탈의 그런 믿음직함을 요구한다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 있고요. 플라스틱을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빌드 퀄리티도 그렇게 이제 좋지는 않습니다. 약간 저렴한 티가 나요. 그런 부분은 좀 어쩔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세 번째 아쉬운 점은 이렇게 이 ANDYCINE라는 이 로고를 너무 과도하게 썼어요. 여기저기 다 ANDYCINE, ANDYCINE 박혀 있어 가지고 아, 로고는 조금 자제해도 괜찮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런 아쉬운 점에도 불구하고 진짜 용서할 수 있는 거는 진짜 가성비죠. 이 녀석의 가성비. 육만 원대에 이런 조명에 외장 마이크에 거치대, 삼각대까지 다 마련된다는 거. 특히 조명이 대박이에요. 조명은 진짜 모든 컬러 조명까지 다 되니까, 이거 보시면은 이제 초록색으로 있는데 이런 컬러까지 다 바꿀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런 특수 효과들도 있어요. 이렇게 이제 사이렌 효과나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좀 많은데, 이런 효과들까지 다 그냥 이 조명 하나로 다 끝낸다는 게 저는 진짜 유용하더라고요. 아주 실용적으로 쓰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.